짜요 목장 이야기 카카오 게임이고요. 대도시에 사는 마리는 언제나 럭셔리한 생활을 꿈꾸는 소녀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일만 하며 복권 일 등을 꿈꾸는 게 전부였죠. 하지만 어느 날 꾸게 된 돼지 꿈으로, 돼지 꿈의 도움으로, 하, 돼지 꿈, 개꿈, 드디어 인생 역전의 꿈을 이루게 되었어요. 꿈에 그리던 럭셔리한 생활을 누리게 되었지만 곧 또 다른 현실의 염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목장에서의 삶을 꿈꾸게 되죠. 젊었을 때 얼마나 돈을 벌면 돈 잘 버는 거에 지칠 수가 있지? 하지만 덜컥 사버린 목장은 허접하지, 허접하기 그지없었어요. 크게 좌절한 마리, 곁에 때마침 지나가던 한 아주머니, 아주머니가 말을 걸게 됩니다. 우유상인이라는 아주머니는 낙농업이 호황을 누리고 있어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우유상인 아주머니 덕분에 마리는 예전 생활을 떠올리며 새로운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과연 마리는 허름한 목장을 일으키고 인생 역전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결국엔 돈, 목장 사서 돈을 다 썼다는 얘긴가? 그런 건가? 높은 등급의 가축일수록 많은 먹이를 먹습니다. 먹보라고 미워하지 마세요. 왠지 이거 소 사서 키우고 소 계속 사고 미친듯이 소 사고 팔고 또 사고 어디 우리도 한번 우유를 팔아서 돈을 많이 벌어보죠. 상인협회에서 나왔다고 하네요. 자, 튜토리얼. 어이구. 어. 양통 게이지가 다 차면 짤 수 없다고 하네. 와우.
어, 이렇게 먹이를 주고. 그래, 다 미어 터질라 그러네. 아, 쓰러지면 부활을 눌러서 부활, 부활. 최대한 안 쓰러지게 해야겠네요. 긴급 지원 눌러보죠. 와우, 이거 장난 아닌데? 어, 근데 지금은 쉬워 보이는데 막상 또 어려운 게임일 수도 있겠네요. 로딩이 조금 길지만 괜찮아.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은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튜토리얼 보상 완료. 아이템이 우편함으로 도착했습니다. 싫어. 짜요 목장입니까? <laughs> 스마트 앤 지니어스 목장 그룹 대표 폴이라고 합니다. 그나저나 한동안 짜요 목장의 주인이 없었다더니 목장 꼴이 말이 아니군요. 일단 얼마나 우유를 잘 모으는지 보도록 하죠. 얼마나 해낼 수 있는지 평가를 한 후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재수없어. 여러 달 동안 우유 이십이 배럴을 생산해 거래해보세요. 어, 튜토리얼 당연히 봐야지. 뭐, 상인 게이지? 어, 뭔지 모르겠지만 여튼 우유를 짜서 계속 미친듯이 짜서 소를 잡으면 되나봐. 그냥 죽진 않겠지? 나는 이거 소가 홀쭉해지니까 뭔가 시겁했잖아 처음에. 여러 한 손이든 두 손이든 즐길 수 있다니까 뭐 하시는 분들도 불편하진 않겠네요. 보니까 포지션도 딱 나오네. 상인 도착. 또 봐야지. 화면 하단에 트럭이 상인 도착 지점에 도달하면 내 목장에 우유 상인이 찾아옵니다. 요구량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우유하고 상인이 만족할 만큼 우유를 판매하면 거래에 성공합니다. 상인이 불만을 가진 상태로 거래하면 명성도가 떨어집니다. 결론은 많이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네. 높은 품질로 거래를 성공시키기 위해선 교배로 꾸준히 좋은 가축을 얻어야 하는 걸 잊지 마세요. 그래, 거래 진행. 어이구, 학교 가입해서 뭔가 더 할 수 있나 보네. 우유를 모으는데 성공했군요. 생각보다 우유를 모으는 솜씨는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나름 열심히 하려는 모습은 보이는 것 같군요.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죠. 목장의 우유 생산량을 늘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계십니까? 뭘 멀뚱멀뚱 보고 있습니까? 당연히 가축을 더 많이 배치해야겠죠. 어떻게 해서든 새로운 가축을 목장에 추가해 보십시오. 가축을 최 다섯 마리까지 배치를 해보라고 하네요. 튜토리얼 또 아이템 구매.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템을 사용할 때 항상 남은 개수에 주의해주세요. 총알은 늑대를 잡을 때 소모되는 아이템입니다. 함께 우유를 짜는 일꾼을 부를 수 있는 아이템도 있고, 뭐 병을 치료하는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게 있네요.
상점에서 구매. 교배도 할 수 있어. 와우. 하트가 소모되는데 교배 진행해 보시겠습니까? 하면 이렇게 교배를 하는구나. 참. <laughs> 나, 아이고, 그렇구나. 양, 양은 우유로 안 쉬는 거지 않나? 본격 소 괴롭히는 게임. 소 말라 죽이는 게임. 말려 죽이는 게임. 여러분은 지금 짜요 이야기를, 아니, 짜요 목장 이야기를 보고 계십니다. 아주 그냥 말려 죽여. 말려 죽이겠어. 난 빠르니까. 상인이 또 왔네요. 새우루유, 서울이 아니었네. 참, 대단하네. 명성도 증가, 명성 레벨 증가. 목장에서 새로운 할 일이 추가되었습니다. 뭐가 추가됐는데? 가축을 배치하는데 성공하셨습니까? 가축이 늘어나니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아시면 좋겠군요. 참 잊지 말고 우편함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뭘 많이 주긴 하네. 혹시 프리미엄 교배 티켓 가지고 계십니까? 제 기억으로는 아마 한 장 정도는 가지고 계실 텐데 말이죠. 프리미엄 교배를 하면, 교배를 통하면 평소에는 구하기 어려운 가축을 훨씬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교배권이 있다면 어디 한번 새로운 가축을 얻는데 시도해보시죠. 어, 모드 받기 귀찮아. 모르겠다. 어, 가축 교배. 한번 프리미엄 가축.
프리미엄 교배 한번 해보죠. 빗살무늬 젖소. 빗살무늬 토기도 아니고 이건 뭘까? 아니, 교배를 했으면 그거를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소를 말려 죽이겠어. 난 우유의 신이 되겠다. 어, 좋은 소인가 봐 저게. 아까 그 빗살무늬 그런 거 막 뜨네 이름이. 이제 창고도 가득 차가는데? 어떡하지? 아, 아. 아니, 마침 딱 상인이 왔네요. 그래도. 어, 잠깐. 아, 아. 어, 마이크. 저 정도는 충분히, 충분히 가능하네. 새로운 가축을 얻으셨군요. 어떻습니까? 새로운 가축을 얻으신 소감이? 처음보다 목장 꼴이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같은 지역의 목장이라는 게 부끄러운 수준입니다. 착유기는 어디 과거에 들고 온 것을, 어, 들고 온 것 같이 생겼군요. 새로운 착유기로 업그레이드하고 생산력을 좀 늘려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더불어 말씀드리자면 업그레이드는 좌측 하단의 메뉴에서 업그레이드 항목으로 들어가시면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어디? 메인 메뉴 안내 튜토리얼을 보시겠습니까? 당연히 봐야죠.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거 저런 거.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이것도 업그레이드. 좋아. 알아서 되겠지 이제.
큰일 났는데 근데? 이러면 하나씩 늘어나네요. 하나씩. 또 우유를 좀 많이 팔아버리죠. 이렇게 우유를 계속 팔 수 있는데, 어이구, 경작지 튜토리얼. 이제 가축들이 건초를 요구합니다. 건초를 주지 않으면 가축이 우유를 생산하지 않아요. 건초는 경작지에서 재배할 수 있습니다. 건초가 부족하지 않게 경작지에서 자주 방문해보세요. 비어있는 밭에 작물을 심고 수확함으로 가축의 먹이 이외에는 교배용 하트도 심을 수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업그레이드 이동, 우유탱크랑 목장 환경이랑 뭐 이렇게, 그리고 경작지. 경작지에서 생산을 할 수 있다니까 확장도 할 수 있네요. 확장 이런 식으로. 어, 자, 또 내 소랑 양을 학대시켜보자. 어우, 죽였어? 이거 죽은 거야? 너무 많이 짜면 죽는구나. 조심해서 짜면 될 것 같네요. 이게 착유기 같은 거 업그레이드 하면 짜는 양이 한 번에 확 늘어나긴 하네요. 배치.
또 우유 배달이 왔어. 있는 거 다 팔죠. 금방 모을 것 같은데 왠지. 착유기 향상시키셨군요. 예전에 그 누더기 같은 착유기에 드디어 안 보게 되었군요. 다행입니다. 시설 쪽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된 것 같긴 하지만 아직 목장이라고 부르기엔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소들에게 먹이를 주지 않으면 우유를 만들어내지 않는다는 사실쯤은 알고 계실 거라 믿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경작지에서 건초를 충분히 비축한다면 다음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귀찮아. 자리도 없고 있는 소 괴롭히는 것만 해도 어디야. 페이버타임. 오, 짱인데? 난 한 놈만 조진다. 난 한 놈만 조졌어. 한 놈만 조진다. 한 놈만 말린다. 이렇게 소를 사정없이 괴롭히면 되는 게임이네요. 보너스! 돈을 줘, 돈을. 기가 막히네.
이제부터 목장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짜요 목장 이외에도 다른 목장이 존재합니다. 거래하면서 모은 돈으로 목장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거래를 하면서 모은 코인과 교배로 얻은 가축으로 목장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목장을 구매하게 되면 일정 시간마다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정 지역 내의 목장을 모두 구입하면 새로운 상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상인은 거래 시 더 많은 코인을 획득하게 하며 어, 상인 조건 만족 시 더 특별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게 합니다. 뿐만 아니라 레벨도 추가로 상승하며 교배에서 좋은 가축을 얻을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지속적인 거래와 교배로 더 많은 목장을 점령해보세요 라고 합니다. 좋아, 더 많은 목장을 점령해봅시다. 더 많은 목장을 해보도록 하죠. 아이고, 아이고, 열심히 소를 불려서. 어, 얘 죽는다, 죽는다, 터진다, 터진다. 좀 급하다 싶으면, 어, 이렇게 죽일 수도 있구나. 급하다 싶으면 밥을 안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그런 것 같아. 이렇게 여러분도 본인들의 목장을 한번 소를 획득하셔서 괴롭혀 보시길 바래요. 우유도 팔고 보너스 카드. 이런 식으로 계속. 이상 짜요 목장 이야기였어요. 안녕.